자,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연산하는 거니까 계산하면서 맞는지 아닌지 한번 보고 갑시다. 그러면 1 플러스 6i, 기역은 맞는 거. 그 다음에 2번은 전개하니까 5 플러스 5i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3i 제곱. 근데 얘는 플러스 3. 그럼 8 플러스 2i 지금도 맞고. 그 다음에 3번은 1 마이너스 2i 더하기 i 제곱 없어질 거고 분모에 i 있으면 마이너스 2 맞고. 그 다음에 4번 통분해버리면 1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2분의 1 플러스 i의 완전제곱 1 마이너스 i의 완전제곱. 그러면은 2i 남고 마이너스 2i 남고 0이고 맞고. 그럼 결국 답은 5번이겠죠. 유리화 하듯이 통분해버리면 4 마이너스 2i 제곱 6분의 크로스 되면서 2 마이너스 루트 2i 2 플러스 루트 2i 6이었지. 그럼 없어질 거 없어지고 6분의 4 하면은 3분의 2가 돼야 되는데 5번이 틀린 거겠죠.